뭐 일단 이제 영끌, B2 이런 내가 가지고 있는 자산 내에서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빚을 내서 끌어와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게 이제 굉장히 특성인데, 여기에는 이제 한국 사람들의 비현실적 낙관성이라는 게 개입이 됩니다. 비현실적 낙관성이라는 건 이제 나한테 생길 수 있는 어떤 일이 남들한테는 그렇게 좋은 일이 안 생기는데 나는 그 일이 생긴다는 거예요. 남들한테는 나쁜 일이 어느 정도 생기는데 나한테는 안 생긴다. 이런 믿음이 실제적으로 평균적인 통계적인 그 비율보다 나한테 훨씬 이롭게 작용한다라는 믿음이 한국 사람들한테는 있습니다. 연구를 해보면은 특히 이제 일본 사람 같은 경우는 비현실적 낙관성이 거의 제로예요. 근데 한국 사람들은 꽤 높은 수준으로 나타납니다. 거의 망상 직전 수준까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나는 투자를 하면 돈을 벌 거다라는 믿음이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이게 어떤 그 연구에서 잘 나타나느냐 하면 그 카네만 교수의 그 유명한 실험이 있는데, 그 선택지가 두 개가 있어요. 그래서 A 선택지에서는 1억 원을 무조건 줍니다. 100% 확률로 1억 원을 내가 받을 수가 있고, B 선택지에서는 1억 원을 받을 확률이 89%예요. 5억 원을 받을 확률이 10%입니다. 한 번도 못 받을 확률이 1%가 있어요. 그때 예를 들면 이제 작가님 같은 경우는 뭘 선택하시겠습니까? A, B 중에.
1을 선택.
그죠? 그게 한국인이라는 얘기예요. 왜냐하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겠지만 이게 세계적으로 연구를 해보면 거의 모든 나라 사람들이 A를 더 많이 선택을 합니다. 근데 한국 사람들은 압도적인 비율로 B를 선택한다는 거죠. 1% 확률로 내가 돈을 한 푼도 못 받을 수 있다라는 거는 상상을 하지 않아요. 1억을 89%, 10억을 10% 이것만 생각하는 거예요. 자, 이 점이 굉장히 특이한 부분인데 한국인들은 이걸 특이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이 1%가 내가 될 거라고 <laughs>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. 이게 비현실적 낙관성이죠.